어서 오세요. 24시 큐티 편의점입니다. 2024년 3월 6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 마가복음 9장 30절에서 37절 말씀. 누가 누가 가장 높은가? 예수님과 제자들이 그곳을 떠나 갈릴리를 지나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알리기를 꺼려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르치셨습니다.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고 그들은 인자를 죽일 것이다. 그러나 죽은 지 3일 뒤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묻기를 두려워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가버나움으로 갔습니다. 예수님께서 집에 계실 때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너희가 오는 길에 무엇을 두고 논쟁을 벌였느냐? 제자들은 잠잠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자기들 중에서 누가 가장 높은가를 두고 길에서 다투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앉으셔서 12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첫째가 되려면 다른 모든 사람보다 나중이 되어야 하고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한다. 그리고 한 어린아이를 데려와 제자들 가운데 세우셨습니다. 그 아이를 팔에 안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이 하나를 받아들이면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또 누구든지 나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나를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인 것이다. 이해하기. 예수님 일행이 다시 길을 떠나 갈릴리로 갔습니다. 갈릴리는 예수님의 활동 중심지였는데 이번에는 조용히 지나가야 합니다. 예루살렘까지 무사히 가려면 헤롯이나 종교 지도자들의 눈에 띄지 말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가는 목적이 사람들에게 넘겨져 죽임당하고 3일 뒤에 살아나는 것임을 다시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여전히 그 말씀을 이해하지 못할 뿐더러 이해하기조차 두려워 예수님에게 더 여쭈어 보지도 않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길에서 무슨 일로 다투었는지 물으십니다. 제자들은 서로 누가 높은지를 놓고 싸운 것이 부끄러운 일인 줄 알기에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첫째가 되고 싶다면 가장 낮은 자리에서 모든 사람을 섬겨야 한다고, 특히 어린아이처럼 당시에 하찮게 취급받던 사람까지도 섬겨야 한다고 가르치십니다.
오늘의 나눔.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하여 가장 부끄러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써 모든 사람을 섬기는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가장 높은 자리에 올리셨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본받아 올해 우리 반 친구들을 섬길 방법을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 높은 자가 되기 원한다면 가장 낮은 곳에서 섬기라는 말씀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사신 것처럼 우리 큐티 친구들도 손해볼 줄 알고 양보할 줄 알고 참을 줄 아는 그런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큐티 친구들, 우리 예수님을 따라갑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